항상 뭐 하는 애야? 이거 quantifiable metrics 뭐예요? quantifiable 어, 측량할 수 있는. 원래 그 뭔데? quantity가 뭔데? quantity 양이지, 양.
양.
어. quality는? 그래서 정량화할 수 있는 그런 측정 기준 metrics 그거를 look out for 뭐 하고 있다? 항상 찾고 있는 중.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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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은 진행 중인 이 말이지. 진행 중인. 그래서 항상 찾고 있는 중이다 이 말입니다. 그럼 on the lookout for랑 같은 게 look out for, on the lookout for랑 같은 게 그냥 watching 하면 되는 거야 이거? looking for 하면 되는 거야 이거? 상관없겠죠? 그죠? 어. 그렇구나. 찾아보고 있습니다. 이 말이죠. 근데 찾다가 search for도 찾다 있는 거 알지? search for도 찾다 있는 거 알죠? 어쨌든 찾고 있습니다. 정량화할 수 있는 측정 기준. 셀 수 있으면 뭔가 좀 편하잖아. <clears throat> 그지? 편하잖아. 그래서 measurable input to a model are their life, lifeblood. 쭉 보세요. 음. 자, 측정 가능한 그 모델의 측정 가능 input가 뭔가요? 입력이죠. 자, 모델의 측정 가능한 그 인풋은요. 그 입력은요. 입력을 하는 것. 그들의 lifeblood니까 생명줄이고. 그리고 사회과학자처럼 technologist 누구예요? 기술자들은 뭐 하는 걸? Concrete measures. Concrete 무슨 뜻이야? Concrete 무슨 뜻이야? 이거 외워야지 너네. 어, 구체적인 측정을 measures 측정 방법을 확인할 필요가 있더라 이 말입니다. 사회과학자처럼 이 말이야. 사회과학자라고 하면 뭐 왜 도표 같은 거 진짜 많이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거 아이가? 맞지? 뭐 연령대가 어떤 때는 어떻고 뭐 이런 도표 같은 거 뽑아내는 거. 자, 다시 measure부터 다시 가볼게. 자, 모델에다가 어떤 모델에 measurable 측정 가능한 어떤 입력은, 측정 가능한 입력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생명줄이다라는 표현까지 쓴 거예요. 그러니까 측정 가능한 측정 방법을 기준을 찾는 게 너무 중요하겠죠. 자, 그리고 사회과학자처럼 기술자들 또한 뭐다? 구체적인 measures 측정 방법을 확인할 필요가 있더라 이 말이야. 식별할 필요가 있더라. 자, 즉, 콤마 or 즉이란 뜻이죠. 여기서는 즉, 즉 proxies 뭡니까? Proxy라는 거 이 말이야. Proxy. 그러니까 이꼴 관계를 얘기하는 거야.
됐나? 그러면 구체적인 측정 방법이라고 하는 거가 proxy라고 하더라 이 말인 거예요. 구체적인 어떤 측정 방법이 많이 있을 거잖아. 그걸 proxy라고 하는데 for assessing progress. Progress는 뭔데? 진보, 나아간 것 이 말이잖아. 발전, 발전을 뭐 하는 데 있어서 assessing? 평가하는 데 있어서 이 말입니다. 발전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proxy를 식별할 필요가 있더라 이 말이에요. 음, 저 됐죠? 어, 왜, 왜 proxy를 식별할 필요가 있는 거야?
미래에
측정 가능한 입력을 하는 게 중요하니까. 그래서 얘네들은 항상 뭐다? 측정 기준을 찾고 있더라 이 말인 거야. 그리고 proxy가 어떤 개념이라고 얘들아? 구체적인 측정 방법이라 이더라 이 말인 거야. 자, 넌 identify 단어 밑에 뜻 좀 적어볼게요. 어, 식별하다, 식별 V, 확인 V. 식별하고 확인하는 게 이제 규명하는 거죠. 규명 V. 그죠? 그리고 너네 identify with 적어. Identify가 with랑 같이 뒤에 with랑 같이 들어오면 무슨 뜻이야? With랑 같이 들어오면 뭐뭐와 어, 동일시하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너는 concrete 비슷한 거 쓰자. 구체적인, detailed 또는 specific, specific 구체적인. 됐어요. 음. 그리고 너 assess라는 A S S E S S 있잖아. 이거 평가하다. A S S E S S지? 어떤 발전을 평가하는 거. Assess 적어봐. A C C E S S 적어봐. A C C E S S. Assess 이거는 무슨 뜻이에요? A C C E S S는
밥,
assess가 뭐고?
접근.
그래, 접근하다잖아, 접근. 어, X 딱 적어놔. 그리고 progress 밑에다가 얘들아 process 적고 있어. Process. Progress하고 process하고 다르죠? 괜찮나, 가나?
네.
음, 물 한 잔 먹고 올래?
아니요.
어쨌든 proxy를 식별할 수 필요가 있더라라고 좀 더 가보자. 자, 이러한 측정 가능한 정량화할 수 있는 proxy. 정량화할 수 있는 proxy가 뭐라고? 측정 방법이라 그랬잖아. 구체적 측정 방법. 그거에 대한 필요성은요. 뭐를 만들어내니? 이 말하고 싶은 거야. 뭐를 향한 bias가 되는 거야, 얘들아?
정량화하기에 쉬운 것들만 측정하는 것 쪽으로의 편향을 만들어내더라 이 말인 거야. 이해됐지? 자, 다시. 자, 이러한 정량화할 수 있는 proxy에 대한 필요성 이 말인 거죠. 정량화할 수 있는 측정 방법에 대한 필요성. 이게 필요하다 그랬잖아. 그럼 this, this need for proxies까지 밑줄 쳐놓자. 어, 위에 나온 말이지. 필요하다 그랬잖아. 자, 그거는 편향을 만들어낸다 했다. 편향. 측정하기 쉬운 것들만 측정하는 것 쪽 이 말인 거야. 이해되지? 아버지, 여기서 얘기해라. 수업 중이야. 이렇게. 듬뿍듬뿍. 아, 너네 내용 알겠지? 골로의 어떤 편향을 만들어낸, 편향을 만들, 편향으로 이끌더라 이 말인 거야. 그러니까 자꾸 집착을 하게 된다는 거지. 정량화할 수 있는 거에 대한 그런 것만 뭐 하려고 한다? 실험하려고 한다 이 말인 거야. 집착하게 되는 거지. 공감되지? 음. 자, 어, bias. 왜냐면 그게 편하니까. 자, bias 밑에다가 일단 편향이란 단어 partiality. P A R T P A R T I partiality P A R T I A L I T Y A L I T Y partiality. 이거 봐, partiality. 부분에 치우치는 거 이 말인 거야. 편향. 그러면 things that 밑줄 쳐볼까? things that. 요걸 한 단어로 뭐라고 할까요? what이라고 해도 됩니다. 어, things도 what이라고 해도 돼요. 이해되나? all이라고 받아줄 수 있는 거야. 그리고 너네 to quantify가 앞에 있는 is 똥꼬줄입니다. 어떻게 해석해요? 정량화 하기에 쉬운, 뭐뭐 하기에 쉬운 형용사 수식으로 해석하죠. 이해되나? 그쪽을 향해서 편향을 만들어내더라. 편향의 결과를 만들어내더라 이 말이야. 쓰진 않겠지만 produces는 result in, bring about, give rise to 다 이런 거야. cause 이 말인 거야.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니까. 자, 그러나 그러나 가보자. 아유, 그래 순서 잡기 좋네요. 그러나 자, simple metrics can take us 찾았죠? 단순한 측정 기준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를 중요한 목표로부터 further away 뭐 더 멀리 떨어져서 우리를 데려갈 수 있다 이 말인 거야. away의 기본 뜻은 멀리잖아. 중요한 목표로부터 더 멀리 떨어지도록 우리를 데려갈 수 있더라. 멀어지게 할 수 있더라 이 말입니다. but 문장. 이해됐니? 자, 빨간 펜으로 but 밑에다가 which 삽입.
삼 번 문장은 너무 쉽잖아. which 삽입하기, 그지? 맞지? 삼 번 문장 쉽잖아. 그러나 자, 앞쪽에서 편향이라는 마이너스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하면서 우리를 further away 할 수 있다 이 말인 거잖아. 중요한 목표로부터. 자, 어떤 목표인데? We really, 우리가 정말로 신경을 쓰는 목표가 되는 거죠. 됐어요? 자, 콤마 which 선행사 생각해보자. 그리고 그리고 그것은인지 그것들인지 그것들은 뭐다? 그것들은 그것은 complicated metrics, 복잡한 측정 기준을 요구할지도 모릅니다. 또는요, be extremely, extremely 뭐야? 굉장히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또는요, 아마도 불가능할지도 몰라요. 뭐 하기에? to reduce to any measure. 어떤 하나의 측- 측정으로 줄이기에 이 말인 거죠. 단 하나의 측정으로 뭔가 어, reduce 하기에 굉장히 불가능하고 어렵고 아, 어려울지도 복잡 복잡한 것일지도 모른다 이 말인 거예요. 그럼 너네 to reduce 있자. 에? 그거 지금 or 쪽으로 똥꼬 찔러. 바로 앞에 있는 or 쪽으로 똥꼬 찔러도 돼. 줄이기에 어렵고 불가능할지도 모른다 이 말인 거야. 자, 내용 한번 생각해 보자. 다시 가볼게요. 자, 그러나 단순한 측정 기준이라고 하는 거 머리에 그려봐. 단순한 측정 기준? 단순한 측정 기준이 말인 거야. 자, 그거는 우리를 중요한 목표에서 멀어지게 하는 거 맞지? 근데 목표인데 어떤 목표라고? 우리가 정말로 신경 쓰고 있는 목표 이 말인 거야. about 뒤에 목적어 있어, 없어? 없지? 동그라미 땡. 그럼 너네 goals하고 we 사이 생략된 거 적어봅니다. 뭡니까? which나 that 적으시고, 자, 빨간 펜으로 about 동그라미 치고 쌤은 about 데리고 올게요. 그럼 어떻게 해요? about which가 되겠죠. which나 that 밑에 저기다 밑에다가 about that 적으면 되겠지. about which 아이가 about that이 아니고 니 인간적으로 생각해봐라니. 어떻게 불쌍해.
왜요?
그게 아니고, 아니 그 about which 적었잖아. 이렇게 써놔도 되나 니 지금? 니 알아보나?
위에 땡겨와서 이렇게 하는.
그래서 땡겨와서 그렇게 하는 게 맞는데. 근데 about that은 돼요, 안 돼요, 얘들아? 안 되지요. about 땡겨오면 about which가 되는 거야. 한 번 더 써줘, about. 그렇게 밑줄 쳐놔. about which만 밑줄 쳐놔. about that은 X 해놓고. 됐지? 우리가 신경 쓰는 그런 중요한 목표 말인 거야. 알겠지? 그리고 이제 뭐가 얘들아 복잡한 측정 기준들을 요구하는 거야? 뭐가 요구하게요? 빨간 펜으로.
단순한.
뭐가 복잡한 측정 기준을 요구하게요?
복잡한 측정 기준을 요구하는 게 뭐게요?
목표.
목표들이죠. 그래서 빨간 펜으로 and they가 되는 겁니다. which가 가리키는 건 and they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나? which를 and they로 바꿀 수 있죠. 그리고 require 밑에 대문자 알원 그리고 or 세모치고 be 밑에 대문자 알투가 되는 거야. 그자? 아, be 밑에 대문자 알투가 되는 거야. 그러면 복잡한 측정 기준을 요구하는 게 중요한 목표들이잖아. 맞지? 근데 단순한 측정 기준 가지고 안 된다 이 말이잖아. 너네 complicated 비슷한 거 적어보자. 복잡한 tangled, T A N G L E D, tangled, N G L E D, intricate, I N T R I C A T E. complex는 다 알고 있잖아. 맞지? 그리고 굉장히 어려운 이 말인 거죠. 자, 또는요, 불가능한 이 말인 거야. 그럼 impossible은 뭐랑 병렬이야? 어, difficult랑 병렬인 거야.
쌤, tangled 뒤에 뭐라 했었죠?
음. tangled, T A N G L E D 뒤에 intricate, I N T R I C A T E, intricate 있잖아.
네.
읽어보자, 얘들아. intricate.
음,
어, 복잡한. complex는 안 적어도 되겠지? 됐죠? 그리고 reduce 밑에다가 빨간 펜 적어봐, 얘들아. limit, limit, limit. 그리고 constraint. constraint는 무슨 뜻이야?
그냥.
국한시키는 이 말이거든. 어, 잠깐만, 헷갈리네. 제한하는 이 말이지. 형용사도 되죠, 이거. 음. constraint 제약 명사 말고 이 constraint 명사고 이 constraint 좀 지우고 뭐 이거 confine이죠, confine. 음, confine 국한시키다, 제한하다. 맞지? 뭐 자동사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국한시키다, 제한하다. 자동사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어디까지 얘들아? 그 confine 됐지? 제한하다, 국한시키다. 그러면 to any measure이라도 있잖아, 맞지? 어떤 측정 방법으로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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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되나? 어떠한 측정 방법으로 제한하기에 굉장히 불가능할지도 모른다 이 말인 거죠. 단 하나의 측정 방법으로 이 말인 거야. 단 하나의 측정 방법이란 말이 무슨 말이야? 아까 simple metric 얘기하는 거잖아. 이해됐지? 그래서 굉장히 그 중요한 목표는 아주 측정 기준이 굉장히 복잡할 수 있는데 이 말인 거야. 그래서 오히려 단순한 측정 기준을 가지고 더 멀어질 수 있더라. 그 목표에서 이 말인 거죠. 됐나? 이 번에 오른쪽에 가보자. 사 번에 오른쪽에 goals 똑같은 거 적자. and, end.
어, 또 맨날 적지. end. 또 목표 또 뭐 있어요? Objective. Objective. Object도 된디. Object도. Objective가 더 많이 쓰이지만. 그리고 aim, aim. 목표. aim. 어, target 적어도 되고. Purpose도 있죠. 정리됐나? 오케이. 자, 오 번 갑니다. And when we have imperfect or bad proxy. 아, 이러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가 완벽하지 않거나 어떤 거야? 어, 좋지 못한 proxy를 가지고 있으면 이 말인 거야. 그리고 이 말 그리고. 일단은 사 번에서 마이너스 나왔잖아. 어떤 경우인지 나왔지? 오 번에서 그리고 또 뭐야? 완벽하지 않거나 좋지 못한 proxy를 가지고 있을 때 이 말인 거야. 위에는 단순한 매트릭스를 가지고 있을 때였고. 됐죠? 자, 그걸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쉽게 뭐 하나요? 착각 속에 빠지더라 이 말입니다. 착각이 어떤 착각이야? That 밑에 equal 적고 which x. 어떤 착각이야? 우리가 좋은 목표를, 괜찮은 목표를 해결하고 있다라는 착각이죠. 뭐 없이 얘들아? 실제로는 진짜 발전 없이 가치 있는 해결책을 향한. 따라왔어요? 다시 가치 있는 worthy solution, 가치 있는 해결책을 향한 genuine, 진짜의, 맞지? 그런 발전을 만드는 거 전혀 없이 말이야. without 없이 좋은 목표를 향해서 우리가 해결하고 있다라는 어떤 착각에 빠지기 쉽더라 이 말입니다. 완벽하지 않은 좋지 못한 proxy를 들이댔을 때 이 말인 거야. 상황 이해됐어요? 음. 그래서 너네 genuine이라는 단어 있잖아. genuine 무슨 뜻이라고?
진짜
진짜의 이 말이야. 그 authentic이라는 단어 있죠. authentic.
authentic.
음. 스펠링 어떻게 돼요? authentic.
A U T H E N T I
어, 그렇지. A U T H E N T I C죠? Authentic. 이거 봐, authentic.
authentic.
어, 진짜의 발전. Real도 마찬가지일 거고, 너네 worthy가 지금 worth가 아니라 worthy가 solution 꾸며주고 있다, 그지? 자, worthy 비슷한 거죠. worthful. worthful. 또는 worthwhile도 꾸며줄 수 있어요. worthwhile. 또는 오랜만에 가치 있는 이라는 단어 좀 적어보자. invaluable. invaluable. in은 가로칠게요. 됐어요? 가치 있는 이란 단어죠. invaluable. in은 가로쳐도 되죠. invaluable도 가치 있는, 그리고 valuable도 가치 있는, 착각에 쉽게 빠질 수 있더라. 아, 오케이, 오케이. 사, 오 번 이 말이 사, 오 번 문제점. 육 번 갑니다. Proxy의 문제는요. 어떤 결과를 낳을 수 있나요? Technologist 가로치고 누가 기술자들이 빈번하게 뭐 하는 겁니까? Substituting, 대체하는 어떤 결과를 낳더라 이 말이야. 너네 in substituting이다. 다시 뭐 in substituting이야. Technologist 가로쳤지? 왜 가로쳤어요? 동명사 의미상의 주어. 동의주라고 적어놔. 동의주.
동명사. 기술자들이 뭐 하는 거? 대체, 빈번하게 frequently 대체하는 것의 결과를 낳더라 이 말입니다. 자, 뭐를 대체하는, 뭐로 대체하는, 뭐로 대체하나요? 뭐로? 측정 가능한 것으로 대체하는 거야. 이거 특이하다 그랬다. substitute. 측정 가능한 것으로. 뭐를? 의미 있는 것을. 됐죠? 얘들아, 빈 공간에 적어봐. Substitute B for 넓은 데 적지. Substitute B for A. 자, 똑같은 거 적으세요. 넓은 데 적으라니까. Substitute A with B. Replace
드요.
어?
Substitute.
To T, T U T E. 거기 좋게 T U T E. A with B. A with B. 그 다음 밑에 또 replace A with B. Replace A with B. 뜻 적으세요. A를 B로 대체하다. 음, 특이하죠, substitute. 빨간 펜으로 얘들아, substituting 위에다가 to substitute 적고 X. To substitute 적고 X. 어, 됐죠, 야야. 그 뭐로 대체하더라? 뭐로 대체하더라? 측정 가능한 것으로 대체하더라 이 말. 이러면 돼, 안 돼? 호떡 돼버리는 거야? 측정 가능한 것으로. 뭐를? 의미 있는 것을 이 말인 거야. 알겠지? 어, 의미 있는 것을 이 말이야. 측정 가능한 것으로. 요것도 쌤 필기한 거 있는데 너네 좀 옮겨 적으면서 공부해보고 사진 찍을 테니까. 그래서 as the same saying goes. 어, 흔히 말하듯이, 속담이 말, 말하듯이 not everything. 어, 기억나네? 해석 어떻게 하노? 넌 everything that counts에서 counts가 중요하다라는 뜻이었지. Matter 적어놔, matter. M A T T E R. 그 뭐야? 중요한
모든 것이.
어, 중요한 모든 것이 세어질 수 있는 게 아니다, 나. 난 밑에 부분 부정 적어, 부분 부정. 중요한 모든 것이 세어질 수 있다는, 세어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세어질 수 있는 모든 것이 또 뭐다? 중요한 것도 아니야 이 말입니다. 한마디로 딱 얘기를 해주죠. 됐나요? 음. 자, 노란색만 칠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삼 번의 오른쪽 끝에 measuring, quantify까지. measuring, quantify까지. 원래 빈칸이었던 거 밑줄만 쳐놓을까요? 육 번에 substituting부터 끝까지 밑줄만 쳐놓자. 그렇죠? 요것도 왜 이게 빈칸이었는지 생각하면서 공부해가지고 옵니다.